네, 오늘 가는 곳 여기서 체험 중에 사람을 마주쳤다고 한 곳인데 여기가 지금 개발이 들어간다고 해가지고 사람이 살지 못하는 환경이라고 해요. 그래서 한번 제가 와봤습니다. 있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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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오고 누가 대답하면 어찌? 아, 그렇구나라고 하고선 아무 일 없다는 듯이 나가면 되지. 안녕하세요. 제보 받고 왔습니다. 저기요. 저쪽으로 가볼까? 날라. 애플 독송경. 아금지송 대군 대준제 즉발보리 관대원 오안정의 속원명. 누구 왔다? 진짜 누구 왔다? 누구 왔다? 누구 왔다?
잠깐, 뭐 소리 나는데 지금 그 소리 먼저 확인 좀 하고. 저기요. 저기요. 선생님. 저기요. 다시 한번 가보자. 다시 가자. 아, 이렇게 제보가 들어올 때는 딱 마주쳐 주는 게 제일 좋은데. 그러면 그분도 제보한 보람이 있고 나도 제보한 곳을 찾아간 보람이 있고 서로에게 좋은데. 뭐야 이거? 와인. 잠깐만. 이거 한번 까고 열어보겠습니다. 보자기에 뭐 들어가 있는지. 보자기를 열었더니 보자기가 나오고, 보자기를 열었더니 보자기 나오고, 보자기 열었더니 보자기 나오고, 보자기 열었더니 어? 에어컨 새 건데? 그쵸? 새 거 같죠? 그냥 창고에다가 박아놨나 보다. 야, 이거를 두고 가네. 대단한데? 소파는 조선시대 돌캐던 시대 건데 에어컨은 오래 안 된 것 같다. 근데 이 에어컨은 별로 안 비싼데 실외기가 비싸대. 가보자. 실외기요. 실외기. 매니저님, 그거 좀 알려줘라. 실외기. 실외기가 아니라 어디 된장국이냐. 아, 이거 옥상인데? 어? 아, 집이 있다, 집이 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뭔 냄새야, 씨. 여름이 되면은 너무 감사하게도 이렇게 제보를 해주시는 분들이 종종 있거든. 그 중에서 내가 제일 좋아하는 제보가 뭐냐면 사람 마주쳤다는 거. 일단은 유튜브에 사람 사진만 올라와도 조회수가 좀 나오거든요. 그래서 사람 나온다 그러면은 되게 좋아하는데 이건 뭐야? 이거 그냥 김치 쏘는 건가? 아, 씨, 그러네. 아, 냄새야. 여기 얼른 보고. 야, 침대리 오늘 여기서 단속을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현행범으로 체포됩니다. 현행범으로. 아, 얼른 나가자. 이거 안 되겠다. 냄새 엄청 심하다. 야, 이건 좀 특이하게 옥상에다가 가마솥을 만들어놨다. 그죠? 가마솥이 아니라 가마. 아, 아궁이, 아궁이. 그래. 아, 뒤졌어. 아씨. 아, 알아들으면 그냥 넘어갑시다, 이제부터. 그 코치코치 캐묻지 말고. 여기가 보니까 지금 제보자 말씀대로 그 뭐지? 제보자님 혹시 오셨나요? 제보자님 말씀대로 여기가 지금 개발을 하려고 이것들을 다 떼간 것 같은데 다 들어갔는데? 뭐 없는데? 어? 이 개자식아, 야, 제보자 일로 와. 뒤졌어. 니 개자식아 불 켜진다. 이 개, 설마 여기도 켜지냐? 어? 여기 안 켜지는데? 어? 여기도 안 켜지는데? 잘, 렉 걸린 건가 저거? 원래 안 켜지는 건데 켜지는 건가? 아닌데? 씨.
오케이, 새끼. 그냥 진짜 사람 나오겠는데 이거는? 이 개자식아? 이씨, 더워 씨. 제보자님 혹시 왔나? 아, 대답하던가요? 아이 설마 저건 여기는 안 들어오고 이런 씨. 재개발 아, 그건 아닌 것 같아요. 그건 아닌 게 옆 건물도 지금 부사져 있더라고. 개발 들어간 건 확실히 맞는 것 같은데 이거 원래 개발 들어가면 불이 안 켜지지 않나? 원래 마지막에 끄나? 옆으로 가볼까 좀? 네, 내가 지금 옆집이랑 헷갈리는 거네. 여기 맞는데? 근데 이쪽인가? 잠깐만, 이거 어떻게 가냐 근데? 남의 집 갔나 보다. 죄송합니다 여러분. 남의 집 간 것 같아요. 옆으로 가봅시다. 여긴가? 저기요. 있냐? 저기요. 배달 왔어요. 오케이, 불 안 켜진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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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느낌이 안 좋아. 뭐 안 되지? 창고인데. 안쪽으로 더 들어가보자. 저기요. 야! 야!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내가 반드시 너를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케 하고 번성케 하니라. 폐 건물 들어가면 곰팡이 냄새랑 동물 사체 냄새 심해서 들어가기 힘들던데 우치님은 그런 냄새 어떻게 버티시는 거예요? 입으로 숨 쉬면 되죠. 멍충아. 캣타워인가? 야, 이 고양이도 고생 참 많았겠다. 이거 어떻게 번지점프 아니야 이거. 대단하다 이거. 아, 여기도 있네. 고양이가 점프를 이렇게 높게 한다고 하지만 여기에 앉을 수가 있나? 하기사 고양이들은 유연해가지고 잘 앉을 수 있을 거야. 사람은커녕 개미 한 마리 안 보이는데 뒤졌어 씨. 혹시 길 가던 사람 보고선 사람이다 한 거 아니야 이거?
여기 느낌 있어, 느낌 있어. 여긴갑다. 느낌 있다. 와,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여긴갑다, 여긴갑다. 뒤졌어. 일단 무기 하나 챙깁시다. 느낌이 안 좋으니까. 입을 막아버릴까, 이 개자식. 있냐? 저기요. 선생님. 소리. 아, 진짜 더워. 너무 덥다. 와. 제보자님, 니라도 와라. 뒤졌다니, 진짜. 아, 이거 방송만 끝나봐, 이 개자식아. 아, 씨, 겁나 덥네. 근데 전 제보자님은 미워하지 않습니다. 그분이 갈 때 있을 수도 있고 내가 올 때 못 마주쳤을 수도 있기 때문에. 깻잎이냐 이거? 하, 큰일 났네. 오늘 유튜브 각을 뽑아서 가야 되는데 길 가던 사람한테 그냥 시비를 걸까? 그래갖고 올라오게끔 할까? 그 다음에 유튜브 썸네일에 따라 사람을 마주쳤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리허설 하면 없잖아. 야! 야, 이 씨대가! 나와봐! 올라와! 개자식아. 올라오게끔 만들면 되잖아. 일단 사람 다시 내려가고 딴 쪽으로 한번 가봅시다. 야, 입구에다 그물을 뭐하니 놔둬놨냐. 그물 전세이네. 아무튼 이거 입구에다 전세를 뭐하니 이거 놔둬놨어. 사람 기분 싱숭생숭하게. 개같네. 일단 비 때문에 잠시 그분 나갔다가 안 들어오는 걸 수도 있으니까. 근데 이게 사람이 살았다고 하기에는 이 사람이 산 흔적이 없거든요. 그래도 이불 자리라도 이렇게 깔려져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게 너무 없어가지고 이게 사람이 살았다고 하기에는, 아니 살고 있다고 하기에는 부족함이 너무 많습니다. 일단 그래도 모르니 사람 뭐 흔적을 안 남기게 사시는 분들도 있을 수도 있으니까. 자, 여기가 출입구입니다. 이쪽도 여기 계단을 통해서 올라올 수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카메라를 두고 소리가 다 들어오기 때문에 여기 잠깐만 모든 가능성을 열어두고 촬영을 임해봅시다. 일단은 전 혈압 오르는 관계로 좀 담배 좀 피게요.
이거 닫아봅시다. 창문이 열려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센서 등이랑 번이랑 걸칠 수 있게끔 중간에다, 이 통로 중간에다가 담배를 올려볼게요. 혹시 이 근처에 계세요? 남성이래, 남성.
어떻게 지내세요?
잘 지내고 있습니다. 저거 좀 움직여 주실 수 있나요? 저 종이 인형 좀 한번 잡아봅시다. 왠지 올 것 같아. 저 센서도 따닥 켜지면서 저거 다다다다다닥 번 돌 것 같아. 저는 잠시 쉬 좀 싸고 올게요.
돌아와.